안녕하세요. 아로마 therapist이자 홍채 마스터 김민서입니다. 홍채로 알 수 있는 것, 오늘은 스트레스 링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홍채를 보면요, 신경계나 소화기계 건강 상태를 짐작할 수 있는 어떤 표식 같은 게 있거든요. 이거를 홍채 링이라고 불러요. 스트레스 링은 이 홍채 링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스트레스 링을 아주 잘 묘사한 그림을 가져왔어요. 이 일러스트는요, 도로시홀의 홍채학 책에서 발췌한 그림인데요. 그림을 보면요, 어, 동공 바깥쪽으로요, 어, 검정색으로 송곳으로 쿡쿡 찔러서 판 것 같은 이 호들이 보이거든요. 지금 화살표로 표시된 부분이요. 이 호들이 보입니다. 이게 스트레스 링이에요. 실제로 홍채 사진으로 보면요, 저렇게 까맣게 보이지는 않고요. 이 홍채에서 하얀색 실선으로 호가 그려진 듯한, 원을 그리다 만 듯한 이 선들 보이시나요? 네, 바로 여기 화살표로 표시한 부분 있죠. 하얀색 선이 희미하게 혹은 진하게 보이잖아요. 이게 바로 스트레스 링입니다. 어, 이건 서양인의 눈동자죠. 그래서 어, 서양인의 눈동자니까 잘 보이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스트레스 링 같은 경우는요, 동양인의 갈색 눈에서도 어, 사람에 따라서는 아주 선명하게 보여요. 이 스트레스 링이 하얀색으로 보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더 동양인의 갈색 눈에서 잘 보이기도 합니다. 만약에요, 당신의 홍채에 이 스트레스 링이 있다면요, 당신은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쉼없이 달려가서 결국은 성취하고 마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바로 그걸 나타내는 사인이 스트레스 링이거든요. 근데 목표를 달성하는 거, 성취에 목숨 거는 거, 어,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거든요. 성취에 과도하게 집착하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늘 긴박감을 느끼고 긴장된 상태로 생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또 근육도 계속 긴장된 상태로 살아가게 될 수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또 완벽주의 성향도 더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의 긴장도는 더 높아지겠죠. 머릿속에서는요, 아주 쉬지도 않고 온갖 생각들이 계속 제잘제잘 제잘돼요. 쉴 때도 마음 놓고 편안하게 푹 쉬지 못하는 경우 있잖아요. 어, 뭔가 걸리는 게 있거나 걱정되거나 불안한 게 있을 때 그렇죠. 근데 홍채에 이 스트레스 링이 있는 경우에는요, 그냥 일상이 그래요. 머릿속에서 계속 제잘제잘 제잘제잘. 그래서 쉬는 게 오히려 더 불안하고 불편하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어, 성취에 대한 압박감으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 머릿속에 쉴 새 없이 제잘되는 그 생각들이요. 그래서 쉬는 걸 더 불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를요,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는 상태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홍채의 이름도 스트레스 링이에요. 이 스트레스 링이 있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스트레스에 더 민감하고 취약한 사람이에요. 똑같은 정도의 스트레스에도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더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스트레스 링은요, 지금 현재의 스트레스 정도를 반영하는 건 아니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스트레스 링이 만들어지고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고 스트레스 링이 사라지거나 아니면 안 생기거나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스트레스 링은요, 대부분 태어날 때 홍채에 새겨진 채로 이미 내가 가지고 태어나는 거거든요. 우리가 가지고 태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스트레스에 취약한 상태로, 선천적으로 스트레스에 취약한 상태로 태어나게 되는 거죠. 이건 부모님이 삶에서 경험한 스트레스나 어떤 상처들, 트라우마 같은 것들이 자녀에게 유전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어, 이 임신을 한 상태에서 부모가 받는 어떤 스트레스들, 긴장, 압박감 이런 것들이 이 태아의 홍채의 스트레스 링을 만드는 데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이 스트레스 링이 완벽주의 성향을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 완벽주의가 일에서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관계에서도 나타나게 돼요. 홍채에 스트레스 링이 있는 사람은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관계에 대한 이상주의를 가진 사람이에요. 부모라면 이래야 하는 거 아니야? 이래야 진짜 부모지. 사랑한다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이런 게 진정한 친구지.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사람마다 어, 이런 관계에 대한 이상주의가 거의 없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요. 이게 아주 강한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스트레스 링이 홍채에 있으면은 그 관계에 대한 이상주의가 강한 사람에 속하는 거예요. 근데 현실에서 우리가 맺게 되는 다양한 관계들이요. 또 중요한 관계들이 이 이상주의적인 조건을 어, 제대로 충족하는 게 쉬운 일일까요? 음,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근데 이 홍채 스트레스링이 있는 사람들은요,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이상적인 관계, 이상적인 모습에 상대방이 맞지 않으면, 거기에서 벗어난 모습을 보이면 쉽게 실망해요. 그리고 어, 심하게는 그 관계를 단절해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홍채에 스트레스링이 있는 사람들이 일에서나 관계에서나 좀 편안해지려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 사람들 선천적으로 스트레스 자극에 약하게 태어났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더 신경 써서 관리를 해야 하는 거예요. 추천하는 방법 첫 번째는요, 호흡과 명상입니다. 긴장도가 높죠. 근육도 계속 긴장한 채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몸과 마음을 이완할 수 있는 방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아로마 테라피도 도움이 되거든요. 이 후각이라는 거요. 냄새를 맡는 거요. 이거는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없는 감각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이 향기가 중추신경계의 중심까지 빠르게 침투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우리 뇌 중심부까지 빠르게 침투해 들어가면은요, 의식 수준에서 즉각적으로 변화를 가져와서 긴장감으로부터 벗어나서 편안하게 이완할 수 있게 해주고요. 그러면은 쓸데없이 에너지 뺏기는 일이 줄어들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진정한 활비, 활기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당신의 홍채가 궁금한가요? maumsea 김민서에게 갈색 홍채 상담을 받아보세요. 홍채를 통해 사람들을 돕, 돕고 싶다면 갈색 홍채 상담사 자격증 과정에 도전해보세요. 당신의 눈 속에 당신이 알고 싶은 자기 자신에 대한 답이 담겨 있습니다. 당신의 기질 성향을 알고 싶다면, 당신의 삶에 반복되는 감정 문제나 관계 문제의 원인을 알고 싶다면, 당신의 타고난 재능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면 maumsea 김민서 홍채 마스터에게 상담이나 홍채 상담사 교육을 신청하세요. 지금까지 저는 maumsea 아로마 therapist 그리고 홍채 마스터 김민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